고등학교 일 학년 본문 삼과 파트 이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After having dinner at my grandparents' house. 아, 할아버지 댁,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서 저녁 식사를 한 후인데, 여기서 after를 얘는요, 봐봐. 동명사도 되고요. 그지? After having 여기까지. After 뒤에 이제 having이요. 동명사로 쓰이면 얘는 전치사도 되고, after 여기 having이요. After 뒤에 having이 분사로 쓰였으면 얘는 뭡니까? 접속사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얘는요, 지금 뭐뭐한 이후에, 음, 선생님 봤을 때는 이제 약간 분사 구문으로 남기는 게 더 좋아. 왜냐면 뒤에 이제 주 I가 나왔기 때문에 주절에서 일단 봐봐. 우리가 분사 구문을 만들 때 법칙이 뭡니까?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에서의 주어와 뒤에 주절에서의 주어가 같으면은 주어 생략. 그리고 나서 동사의 시제가 같으면은 동사 플러스 ing. 그러면 얘를 원래 본래에 이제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로 쓰면요. After 누가 식사를 먹어? 그지? I had dinner at my grandparents' houses. House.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 분사구문. 이해됐죠? 그런데 얘 생략 가능하다는 거, 접속사. 그래서 having dinner만 나와도 어법상 오류 없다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어법 문제로 이제 변형이 되면은 having dinner at my grandparents' house 이렇게 나와도 맞고요. 그 다음에 얘가 본래의 부사절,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로 after I had dinner 이렇게 써도 맞습니다. 이해됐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서 저녁 식사를 한 이후에 I received, 나는 받았습니다. 무엇을? 메시지 하나를 받았어. With two photos. 그죠? 사진 두 개가 있는 메시지를 받은 거. 누구로부터? 아버지로부터. 그지? 아빠가 말씀하시기를 진아, what do you think? 너는, 그지? 아빠가 뭐라 말씀하셨어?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About these two photos. 이 두 개의, 그지? 여기 이 두 개의, 이 두 장의 사진에 대해서 네 생각은 뭐니? 라는 뜻이야. What do you think랑 똑같은 거. How do you like입니다. How do you like가 뭐 이제 너는 어떻게 좋아하니? 이게 아니야. How like, how do you like는요. 무엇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how do you like these two photos 이렇게 변형이 돼도 이해해. 똑같은 표현입니다. How, what do you think랑.
그래서 first photo, 사진이 두 개가 있었죠. 그지? 첫 번째 사진은 was 뭐였어요? 아, 검은색과 그 다음에 흰색으로 찍혔어요. 그리고 and it was, 아, 그 사진은 was taken. 사진은 스스로 찍는 게 아니라 찍혀지는 거기 때문에 비동사 플러스 pp, 지금 수동태 왔다는 거. 그 사진은 찍혀졌습니다. 언제? When my father was very young. 흑백이란 말이야. 흑백이었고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어렸을 때, 아버지 어린 시절에 찍힌 사진이라는 거야. In the picture, 그 사진 속에서 all the family members, 모든 가족들은, 모든 식구들은 were eating, 먹고 있었어요. Some fruit together. 과일을 함께 먹고 있었어요. 뭐 얘가 이제 목적어겠죠? Together는 부사. As I saw, 보세요. 내가 그들의 얼굴을 봤을 때, 보세요. 나는 봤습니다. 그들의 웃고 있는 얼굴이잖아. 여기서요. 웃고 있는 얼굴. 뒤에 나오는 명사인 face를 수식하는데 그럼 얘는 뭐야? 명사 수식하는 뭡니까? 현재 분사입니다. 능동과 진행. 지금 그 사진 속에 사진이 찍혔을 당시에 사람들이 웃고 있는 모습을 포착한 거기 때문에 이거 어떤 능동과 진행의 의미가 있는 현재 분사야. 내가 그들의 웃고 있는 모습을 사진 속에서 봤을 때 I could, 시제 일치 봐봐. I could feel, 나는 정말로 진실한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이해됐어요? 아, 얘는 이해됐어? 얘는 여기서 목적어입니다. 이해됐지? 나는 진실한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Real happy, happiness 대신에 I could feel happy 이것도 맞겠죠. 근데 연결사 중요한 건 아니고 on the other hand, 선생님이 반드시, 근데 다른 한편으로, 반면에 얘는요 이제 문장이 바뀌는 어떤, 그지, 역접이 되는 어떤 대조의, 그지, 지문이 나오겠죠. 이 뒤에는 보세요. 얘는 이제 순서 배열이나 아니면은 문장 삽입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친구들아, 봐봐. 두 장의 사진에서 첫 번째 사진은 흑백이었지만 가족들이 다 웃고 있었고 되게 그 사진 속에서 지나인 내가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어. 하지만 on the other hand, 다른 한편으로, 반면에 the second photo, 두 번째 사진은 was 완전히 different, totally different. 완전히 달랐대요. 이해됐지? 지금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음.
그러면 여기까지 필기해놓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입니다. 연결사. 그 다음에 요거 현재 분사 어법 체크하세요. 이게 smile만 나오면 틀려. Smiling 웃고 있는 얼굴. 나는 그들의 웃고 있는 그때 당시의 상황을 묘사합니다. 상황을 묘사는 묘사는 현재 분사 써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어. 그 다음에 이거 수동태 사진이 찍혔다는 거. 이 took 나오면 맞아 틀려? 틀려. 그 다음에 그러면 다음 이제 두 번째 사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사진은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사진이었고 두 번째 사진 my father 아버지가, 아이고, 과거 완료 나왔네요. had taken 아버지가 찍으셨습니다. 그지? 아버지는 이 사진을 찍으셨습니다. Before we had dinner. 봐봐, 시제. 어, 저녁을 먹은 게 먼저야? 아니면 아버지가 저녁 먹기 전에 사진을 찍은 게 먼저야? 저녁이라는 저녁을 먹다 식사를 하다가 시제, 과거 시제인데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 썼다는 거. 얘 시제 어법 잘 체크해야 돼. 여기에 그냥 took만 나오면 틀립니다. 강조야. 아, 두 번째 사진을 가족들이 식사를 하기 이전에, 그지? 아버지가 사진을 찍은 거야. I was playing. 나는 뭐 하고 있었어요? 얘들아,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입니다. 진행의 의미야. 그럼 여기서 playing은 뭡니까? 우리 아까 I saw their smiling face 기억나지? 현재 분사. 엄밀히 말하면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 얘도 그때 당시에 상황을 설명하기 때문에 얘도 뭡니까? 현재 분사입니다. 우리가 진행형에 쓰인다고 했잖아. 영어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배웠던 진행형의 공식이 뭐예요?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야. 그때다 음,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인데 그 동사 ing가 진행을 강조하기 때문에 진행과 능동의 의미는 현재 분사입니다. 얘 현재 분사야. 나는 아빠가 사진 찍을 당시에 나는 뭐 하고 있었어? I was playing online game. 게임을 하고 있었고. 그지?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on my smartphone. 스마트폰을 가지고. 그지? And 그리고 내 남동생은 뭐 하고 있었어요? Was talking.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그지? 제 친구들과 함께, 제 친구들과 함께 여기서 끊을게요. 그지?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얘도 뭡니까? 현재 분사야. 보여? Using 사용하면서 무엇을? 핸드폰 메시지 앱, 뭐 카톡이나 뭐 이런 거, 인스타그램, a mobile messaging app, application 이런 그 핸드폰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면서 다 현재 분사입니다. 이해되세요? 이게 그래서 used가 나오면 맞아 틀려? 틀려요. 어법 반드시 체크해 놓으세요. 이해됐지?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우리 할아버지가 뭐 하는 뭐 하시는 동안에 할아버지가 Watching, 티비를 보시는 동안에. 다 현재 분사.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한 어법 별표. There seemed, there seemed to be an invisible wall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 봐봐. 지금 아빠가 사진을 찍는 그 순간에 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말없이 티비를 보시고 나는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고 내 남동생을 카톡으로 하고 있고 서로 대화가 있어 없어? 없어. 이 같은 공간에 있지만 굉장히 어색하고 말 한마디 없는 각자 그냥 그지? 각자 핸드폰이나 티비나 아니면은 여기에 열중하고 있는 상황을 묘사한 글이에요. 그래서 there seemed to, seem 뒤에 to부정사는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그럼 뭐야? 엄밀히 말하면요. 얘가 실질적인 주어입니다. 얘가 동사. 도치구문이잖아. 그래서 도치구문을 쓰는 이유가 뭐야? 주어와 동사가 이제 위치가 바뀐 걸 우리가 도치구문이라는데 도치구문을 쓰는 이유는 뭡니까? 강조하기 위해서 invisible wall. 아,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뭐야? 봐봐. 어법상 보면 wall은 명사죠. Separating. 분리를 시키는 우리를 할아버지로부터 나와 내 남동생을 할아버지로부터 분리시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얘 중요하죠. 얘도 뭡니까? 지금 벽의 역할이야. 아, 그럼 이 벽이 separating 무엇 무엇을 분리하다. 얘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뭡니까? 현재 분사죠. 그지? 그런데 선생님이 봐봐. 이거요. 여기에 뭐가 생략이 되는지 추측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됐습니다. 얘 단수죠. 그래서 which 혹은 that. 위에 거 지울게. 할아버지 주어인 거 알죠? 여기 사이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which was 얘가 생략이 된 거야. That was도 말 돼. 그래서요. 아, 할아버지와 우리들 사이를 가로막는 나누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해 됐어요? 얘 중요해. 근데 봐봐. 얘를요, 어떻게 이제 변형이, 이거 주어랑 동사 강조를 위해서 도치를 썼잖아. 근데 얘를 어떻게 변형시킬 수 있냐면요. 이렇게 똑같은 거. It seemed. 가주어죠. It seemed that 진주어. 그죠? It seemed, it seemed that an invisible Wall which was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 요렇게 바꿔 써도 돼요. 그래서 there seemed to be an invisible wall을 가주어 it을 사용해서 it seemed that an invisible wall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 요렇게 아 was 써야 되겠네. 봐봐요. 왜냐면 여기서 that은 진주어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An invisible wall 뭐야? Was separating. 뒤에는 똑같아요. Us from our grandfather. 이렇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거 적어놔. 얘 중요합니다. 이것도 There seemed to be an invisible wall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를 원래 본래의 문장으로 쓰면 가주어 it을 사용해서 it seemed that 시제 일치 돼야 돼요. Was 과거형. It seemed that an invisible wall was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거 어, 반드시 체크해 주세요. 얘 중요합니다. 그 위에는 다 현재 분사라는 거. 이해됐죠? 나는 I felt sorry. 할아버지께 죄송함을 느꼈어요. 안타까움을 느꼈어요. 그지? As I saw the photos. 내가 이 사진들을 봤을 때, 뭐 이건 쉽습니다. 그래서 나는 시작하게, 아, 뭐야. 사진을 보고 진아인 내가 깨닫기 시작한 거야. 나는 시작했어요. 무엇을? To understand. 우리 할아버지를 깨닫기를. 봐봐. 이 begin이라는 동사는요, 목적어로 동사가 올 때 이렇게 to부정사도 되고 understanding. 쉬워. 동명사도 써도 됩니다. 여기 나오는 understanding은 동명사야. 목적어, 명사, 명사의 역할, 동사가 명사의 역할하면 동명사. 이해되죠? 근데 understand라는 동사만으로 봤을 때 얘는 타동사야. 나는 무엇을 이해하기 시작했어? My, how, 그지? How my grandfather felt. 그지? 우리 아, 할아버지가, 그죠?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느꼈을지를 의문사. 간접 의문문이네. 이해됐죠? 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느꼈을지를 나는 깨달았어요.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간접 의문문이 지금 understand라는 동사의 목적으로 온 거야. 간접 의문문. 이해됐죠? 그래서 나는 여쭤봤어요. 할아버지께. 그래서 나는 할아버지께 무엇을 여쭤봤어요?
봐봐. 내가 여쭤본 게 뭔지, 내가 할아버지를 여쭤본 거야. 할아버지 뒤에 이 질문을 여쭤본 거야. 이 질문을 여쭤본 거죠. 그러면 이 할아버지는 간접 목적어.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아하, 사형식 구조의 문장이 왔구나. 여기까지 체크. 일단은 나는 할아버지께 여쭤봤어요. 무엇을? How could I How I could bridge the gap between my grandparents and me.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여기서 또 간접 의문이 직접 목적어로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얘는요. 어휘가 중요해요. 예, bridge. Bridge는 이제 명사로 쓰면 다리잖아요. 다리가 하는 역할이 뭐야? 연결시키는 역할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the gap, 세대 차이죠. Between my grandparents and me. 할머니, 할아버지야, 나의, 우리 사이에 있는 세대 차이를 연결할 수 있는지. 여기서 연결한다는 건 세대 차이를 벌린다는 거야, 좁힌다는 거야, 좁힌다는 거죠. 그지? Narrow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좁히다. 어떻게 하면, 그죠? 혹은 채우다. Fill. 얘도 마찬가지예요. 동의어입니다. 어떻게 하면요, 할머니, 할아버지와 나 사이에 있는 세대 차이를 채우고, 세대 차이를 메꾸고, 세대 차이를 좁히고, 그지? 세대 차이를 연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는 할아버지께, 아니, 할아버지가 아니구나. 우리 아버지께 여쭤봤어요. 아빠한테. 간접 의문문이야. 그래서 여기서 내가 아빠한테 직접 여쭤본 거. 아빠, 어떻게 하면 할머니, 할아버지와의 그 사이에 있는 벽, 세대 차이를 줄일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하면 연결할 수 있을까요? 메꿀 수 있을까요? 그거를 아빠한테 물어본 거야. 간접 의문이 직접 목적어. 그지? 아빠가 간접, 간접 목적어. 이해됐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선생님 어휘라고 그래서 bridge 연결하다. 얘 대신에 쓸 수 있는 세대 차이를 줄이다, narrow, 그 다음에 fill, 메꾸다. 이해됐어? 그래서 반드시 체크해 놓으세요. 이해됐지? 그러면 밑 다음 sentence. 그러니까 아빠가 뭐라고 말씀하셨어? He said, 여기서 아빠야, 할아버지가 아니라. 아, 진아야, I know you are very good at computer. 아빠는 알고 있어. 무엇을? 네가 컴퓨터를 굉장히 잘한다는 걸. 그지? Why don't you? 제안이죠? Why don't you make a digital family album? 야, 너 그 컴퓨터 잘하니까 디지털 가족 앨범 만드는 거 어때? 그지? Even better. Even better가 뭐야?
훨씬 더 좋은 건, 그지? Even better. 훨씬 더 좋은 건 you could. 너는 추가할 수도 있어. 그지? 노래들을 추가할 수 있어. 어떤 노래? We love. 이건 부사지만 love라는 동사만으로 봤을 때 love는 무엇 무엇을 사랑하다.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야. 어, 목적어가 들어갈 자리에 목적어가 없어. 보여요? 그럼 여기서는 얘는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어. that이나 which. 이해되죠? 아, 그리고 더 좋은 건 너는 우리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노래를 추가할 수도 있어. 그지? Along with your singing contest video file. 무슨 말입니까? 음, 너희 노래 대회 동영상, 그죠? Along with는 함께야. 아, 너는 네가 좋아하는 노래, 가족이 좋아하는 노래도 디지털 앨범에 추가할 수 있어. 너의 노래 대회, 그 비디오 파일과 함께. 이해됐어? Your grandfather will be. 할아버지께서는 will be very 아주. 그지? Pleased 중요하죠? 어휘. Pleasing이 아니라 pleased야. 기뻐하실 거야. 할아버지는 매우 기뻐하실 거야. To be able to share his life history with you. 너와 함께 할아버지의 인생의 역사, 인생의 삶을 공유할 수 있게 되어서. 여기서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뭡니까? 여기서 to부정사는 뭐야? 앞에 있는 형용사 수식. 보이죠? 그러면 형용사 수식하기 때문에 얘는 뭐야? 부사적용법. 뭐 이거는 부사적용법은 부사구로 쓰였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문구께. 이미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 돼. 그래서 이게 딸린 거 부사입니다. 아, 할아버지께서는 굉장히 기뻐하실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Pleased 대신에 쓸 수 있는 어휘예요. 기쁜, 만족스러운, satisfied. 그 다음에 delighted. 굉장히 기뻐하는 이런 뜻입니다. 피피 형태 satisfied, delighted. 이해됐어요? 할아버지가 누구 때문에 기쁨을 느낀 거야? 아, 사랑하는 손자가, 아, 손녀가 이제 할아버지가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노래도 이제 디지털 가족 앨범에 이제 삽입을 한 거야, 넣은 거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사진을 보면서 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도 함께 흘러나와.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손녀가 기쁨을 준 거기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pleased가 된 겁니다. Pleasing 쓰면 틀려. 이해되셨죠? 그래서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뭘 생각했어요?
음. 나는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생각했어? 야, 나는 생각했어요. 무엇을? 여기 지금 뭐가 생략이 돼서 접속사 that, 그지? 접속사 that입니다. 접. 줄이겠어. 접이라고 할게. 접생략. 보이지? 무엇을 생각했어요? Digital devices, 디지털 기기들이 could connect, 우리 가족을 연결시킬 수 있고, 그리고 strengthen, 강화시키다. 중요한 단어죠. 그지? 가족의 유대감을, 그지? 가족 간의 유대감을 strengthen, 강화시켜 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얘랑 유의어. 아이고, harden. 강하게 만들다. 또 뭐가 있을까요? Reinforce. 저건 아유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딱 봐도 임팩트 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개선시키다, improve. 이 단어 기억하세요. Harden, reinforce. Reinforce 중요한 단어야. 강화시키다. 아, 그래서 나는 봐봐. 이 디지털 기기 장치들이 우리 가족을 좀 더 더 연결시켜주고 우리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 세게 강하게 만들어줄 수, 개선시켜줄 수 있다고, 향상시켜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라는 뜻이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나는 I, 이거 중요한 문장이 돼요. 얘도 중요한 문장. 그래서 나는 뭐 했어요? 제안했습니다. 무엇을? 그 생각을 누구에게? 우리 할아버지께. 그리고 할아버지께서는 그 생각, the idea죠. 그 생각을 받아들이셨어요. With a big smile, 큰 미소와 함께. 이해됐지? 좀 내릴게. Our digital family album starts. 우리 가족 간의 디지털 가족 앨범은 When my grandfather was my age. 우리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라는 뜻이야. 그러면 본문 파트 이에서 핵심. 세대 간의 이거죠. 결국 세대 간의 격차, 갭이죠. 격차를 줄이기 위한, 메우기 위한, 연결시키기 위한 디지털 기기 사용. 이게 이 글의 핵심입니다. 이해됐어? 그러면 이거 글의 제목이나 주제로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이거 써봐. Using digital, using digital devices.
To bridge. 아, 여기서 이 단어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해서 얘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connect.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요? Fill. 그 다음에 또 아까 뭐가 있었어? 줄이기 위한 narrow. 다 됩니다. 그지? 이 단어들 체크해놔. To bridge the gap. 세대 차이 between. 그지? 세대 간의 generation. 이겁니다. 이게 파트 이의 제목이야. 그래서 파트 이 이거 체크해 놓으시고, 음. 선생님이 저번에 이제 파트 삼랑 사만 올렸는데, 어, 요거 파트 이 보시고, 삼, 사 이해 안 되면 다시 한번 보시고, 오늘 본문 정확하게 이제 삼과 파악하신 다음에 본문 문제를 오늘 많이 풀어볼게요. 아셨죠? 어, 그래서 어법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아까 선생님이요. 어떤 어법? 일단은 뭐가 나왔었어요? 응? 기억나? It seemed that. 그지? It seemed that. 그 다음에 it seemed that. 이 가주어. 뭐뭐인 것처럼 나오다. There seemed to be an invisible wall separating us from our grandfather. 이 문장을 어떻게 변형시켜? It seemed that. 뭐야? An invisible wall was separating. 그거 되게 중요해요. 그거 서술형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 그래서 그 문장 반드시 체크하고, 어, 본문이요. 이렇게 쪼개서 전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일부분을 이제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에 내겠다는 건 어차피 다 암기하셔야 돼요. 본문 문제 쉽게 낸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만큼 이제 범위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암기하시면서 어, 내신 모든 공부도 그렇겠지만 영어 특히 외국어에 이제 외국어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반복의 힘밖에 없습니다. 그 반복이 힘이 주는 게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영상 보시고 차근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수고하셨습니다.